우리의 삶은 의료, 산업, 교통 등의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과거보다 훨씬 살기 편해졌습니다. 현재까지도 과학기술이 더욱더 발전하고 있는 이십일 세기에서 미래에는 어떤 기술이 우리의 삶을 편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미래의 핵심 기술 가운데 가장 전망 있는 기술 중 하나인 나노기술은 우리 미래의 삶의 모습 전체를 바꿀 수 있는 기술입니다. 여기서 나노는 그리스어로 아주 작다는 것을 뜻하는 단어로 일 나노미터의 준말입니다. 일 나노미터는 십억 분의 일로 머리카락 두께의 오만 분의 일에 해당되는 크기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지구를 일 미터라고 했을 때 나노미터는 지구 안의 축구공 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체가 나노 크기로 작아지면 물질의 광학적, 자기적, 전기적 성질뿐만 아니라 녹는 점 및 촉매 활성도 등 거의 모든 성질이 바뀝니다. 이렇게 나노 크기를 가지는 원자와 분자 등으로 물질을 합성하거나 조립, 제어하고 그 성질을 측정 또는 규명하는 것을 나노기술이라고 합니다. 이런 나노기술은 우리 생활 거의 대부분에 쓰일 정도로 활용성이 높아 에어컨, 세탁기, 공기청정기 등의 가전제품이나 매우 가벼운 노트북, 오엘이디 등의 디스플레이에 쓰입니다. 미래에는 나노기술의 활용을 더욱더 높여 생체 모방 기술로 도마뱀처럼 벽을 타거나 거미처럼 거미줄을 쏠 수도 있고 그래핀이나 탄소 나노 튜브와 같은 신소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핀이란 탄소 원자가 벌집 모양으로 배치된 한 층의 얇은 막이고 탄소 나노 튜브는 이러한 얇은 막을 빨대 모양으로 말아놓은 구조를 뜻합니다. 이런 신소재는 가벼우면서도 강철보다 훨씬 강한 기계적 특성이 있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는 등산복이나 탄창이 들어가지 않는 방탄복 등을 만들 수 있어 미래의 의류산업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노로봇을 활용해 암세포를 공격하거나 혈관을 청소하여 인간의 수명을 획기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나노기술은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의 기술력이 필요해 경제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어 사회적 불평등을 초래할 수 있고 의도치 않은 부작용이 나타나 원치 않았던 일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부작용으로 인해 나노기술을 무작정 두려워한다기보다는 관심과 과학적 상상력을 가지며 더욱 발전시킨다면 우리가 꿈꾸는 미래상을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